자, 이천이십 년 시월 나형 삼십 번 문제인데요. 어려웠죠. 어려웠고 그래도 그래도 좀 해볼 만하다 어느 정도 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일단 이렇게 부정적분 나오면 해, 해볼 수 있는 건 딱 정해져 있죠. 예. 그러니까 바로 부정적분 나오면 이제 대입하고 미분하고 관찰한다, 이 세 가지 얘기해줬지. 일단 대입은 당연히 영 대입하는 거고, 영 대입하면 지 영은 영 이렇게 정보 하나 나오는 거고, 미분 한번 해봅시다. 자, g prime x가 되겠죠. g prime x는 어떻게 됩니까? x 마이너스 일에 에프엑스가 되겠죠.
네.
이해되시죠? 그럼 x 마이너스 일에 에프엑스니까 우리는 이제 두 가지로 얘기할 수가 있겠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에 x 마이너스 일이 되던지, 아니면 이의 x 마이너스 삼에 x 마이너스 일이 되던지.
네.
단 범위는 똑같이 따라가겠죠?
네.
x가 일보다 작을 때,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러니까 g prime x가 그렇게 된다는 거야. 이해가 되십니까?
네.
음. 그러면 우리가 g prime x를 좀 그려볼 수 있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네.
어차피 지금 둘 다 일 콤마 영을 지나니까 일의 왼쪽에서는 이제 삼 차인데 이렇게 올라가겠지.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영에서 접하고요.
네.
아, 미안 미안. 이건 증가함수 그래프구나. 감소함수로 그려야겠지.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영에서, 여기서 영에서 접하고, 그쵸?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가는 그래프겠죠.
네. 네.
음. 근데 내려가려다가 말았죠.
그쵸.
여기까지 딱 끊어졌으니까.
네.
그쵸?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 친구는 이 차 함수 그래프겠지.
네.
이 차 함수 그래프인데 좀 더 현실 고증을 하자면, 현실 고증을 하자면 여기서의 미분계수랑 얘의 일에서의 미분계수를 비교해서 누가 더 가파른지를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그냥 뭐 일단 그것까진 필요 없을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할게.
네.
그럼 이제 여기가 삼 되는 거겠죠.
네.
됐습니까? 그래서 이 친구가 여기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친구가 여기까지 되는 거죠. 여기, 여기 딱 경계선 전까지. 자, 이게 누구야? G prime이 되는 거예요.
씨엑스. 아, 네. G prime.
G prime. 이해되세요?
네.
음. 그럼 이걸 가지고 우리가 지엑스를 추론할 수 있겠죠.
있죠.
자, 그러면 언제나 영 되는 걸 기준으로 하라고 했죠.
네.
누가? 미분 계수가 영 되는 거. 왜냐면 여기서 극값 나올 가능성이 크니까. 그럼 얘 플러스니까 증가하겠지.
네.
자, 증가하다가 멈칫하다가 다시 증가하겠죠.
네.
그래서 증가하다가 멈칫하고 여기서부터는 감소하겠지.
감소.
자, 감소하다가 멈칫하고 여기선 다시 증가, 이렇게 이런 모양이겠죠.
증가. 네.
됐습니까?
네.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지 영은 영이잖아. 지 영은 영이니까 여기다 이제 우리가 이게 지금 지엑스인데
네.
어, 지금 여기서 영이니까요. x축은 요렇게 그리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네.
이해되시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y축 되는 거죠.
네.
이렇게. 그럼 이제 극대값, 극소값까지도 우리가 어느 정도 유추할 수는 있겠지. 이해되세요?
음.
그럼 어떻게 유추하면 돼? 예를 들면 우리가 여기 지금 여기 일이죠. 그 다음에 여기 삼이죠. 지 일을 알고 싶어. 그럼 여기다가 일 집어넣고 계산하는 거예요. 아셨죠? 그 다음에 지 삼을 알고 싶어. 여기다 삼 집어넣고 계산하시는 거예요. 쌤 말 이해되십니까?
네.
음. 그러면 영, 만약에 이제 여기서 이걸, 이걸 계산하고 싶으면, 이걸 계산하고 싶으면 여기다 일 넣고 계산, 영부터 일까지 티 마이너스 일에, 자, 영부터 일까지니까 지금 요거죠.
네.
어, 그러니까 영부터 일까지 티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삼 티 제곱 요거 지금 적분하시면 되겠죠.
네.
그래서 요거 dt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게 되면, 요 계산까지는 안 할게.
네.
하게 되면 얼마가 나오냐면 사분의 일이니까 여기 값이 사분의 일 이렇게 나와요.
네.
됐죠?
네.
자, 그 다음에 영부터 삼까지는, 영부터 일까지는 이제 이 친구 쓰고요. 여기다가 티 마이너스 일 곱한 거 쓰고, 그 다음에 일부터 삼까지는 요 친구에다가 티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이에 티 마이너스 삼 곱하기 티 마이너스 일 한 다음에 일부터 삼까지 하시면 되겠죠. 이해되십니까?
네.
어. 그렇게 되는 거고, 뭐, 네. 됩니까?
네.
음. 그러면 영부터 삼까지는, 네, 영부터 일까지, 그 다음에 일부터 삼까지, 일부터 삼까지는 왜,
저 지엑스가 밑에 무조건 영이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잠시만요. 지금 지엑스는 영부터 삼까지가 되려면 영부터 일까지랑,
영부터 삼까지 해서 영부터 일을 빼야지 삼을 구할 수 있는 거.
네, 다시 한번요.
아니, 잘못 생각했어요.
어, 그냥 식으로 한번 나타내 보면, 식으로 한번 나타내 보면 이렇게 되는 거겠죠. 지금 여기서 우리가 지 삼을 구하고 싶으면 영부터 삼까지 티 마이너스 일에 에프티 이렇게 되는 거죠.
응.
그죠? 그러면 영부터 삼까지가 지금 에프티가 하나가 아니잖아.
응.
그쵸? 그러니까 일단 영부터 일까지 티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삼 티 제곱 이거 가지고 해야 되고요.
네.
그 다음에 플러스 일부터 삼까지의 이의 티 마이너스 삼에 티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일부터 삼까지. 맞아.
맞죠?
네.
음. 그러면 마이너스 삼 티 세제곱 플러스 삼 티 제곱 이거 맞고요. 그 다음에 음, 왜 빼기죠? 잠깐만요. 어... 빼기일 필요가 있나? 더하기 아닌가?
영부터 일까지랑 일부터 아,
일부터 삼까지. 아,
일부터 삼까지만 구하는 거죠. 어, 아닌가?
잠깐만요. 음... 네. 아, 그냥 여기서 인쇄가 잘못됐네요. 아, 난 당연히 이게 맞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여기서 보니까 부호가 반대로 나온 것 같아.
네. 어, 네.
음, 뭐 가끔씩 인쇄 잘못된 것도 있으니까 그냥 선생님 계산대로 갈게요.
네.
그래서 이제 앞에 거는 얼마가 되냐면 사분의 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뒤에 거 있죠, 뒤에 거.
네.
음, 뒤에 거는 지금 이렇게 해서 보통 이차 함수잖아, 이거.
네.
그쵸? 이차 함수니까 이 앞으로 빼고요. 그죠?
네.
이 앞으로 빼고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얼마입니까?
사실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인가?
네.
그쵸? 육, 육분의 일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죠.
육분의 일에
육분의 일에 어, 삼 빼기 일의 세제곱 하면 얼마죠?
팔.
팔이죠. 맞습니까?
네.
어, 그러면 이거는 삼분의 사가 되겠지.
네.
맞죠?
네.
삼분의 사인데 앞에 있으니까 삼분의 팔이죠.
네.
삼분의 팔인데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될 거는 지금 넓이가 그러면 삼분의 팔이라는 거지.
네.
맞죠?
네.
근데 여기는 지금 뭐야?
마이너스.
음수잖아.
네.
음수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돼요? 빼기 삼분의 팔 하시면 되겠죠. 왜냐면 우린 지금 넓이를 구하는 게 아니잖아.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적분값이 음수가 나와야 되니까 실제로 넓이를 구한 다음에 마이너스 취해주면 오히려 적분을, 적분으로 사용을 하는 거죠. 이해되시죠, 이거?
네.
그래서 여기서 이걸 빼게 되면은 마이너스 십이분의 이십구가 나옵니다. 됐죠? 그럼 여기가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면 마이너스 십이분의 이십구가 나오는 거예요.
네.
됐습니까?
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지엑스의 그래프는 다 그렸어. 됐지?
네.
자, 그럼 y는 t랑 지엑스의 그래프를 비교했을 때 교점의 개수가 에이치티래. 오케이?
네.
자, 그럼 이제 더 이상 지프라임 엑스는 필요가 없으니까 우리 이제 요거 가지고 한번 해봅시다. 지엑스의 그래프는 이제 대충 다 나왔으니까요.
네.
자, 이것도 필요 없죠. 자, 그러면 봅시다. 에이치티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자, 에이치티의 그래프는 어, 일단 여기 t값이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얼마부터 됩니까?
일단 마이너스 십이분의 이십구 전까지.
전까지는 계속 일이겠죠.
일. 네.
네, 일 쭉 오다가 여기서 어, 마이너스 십이분의 이십구가 되겠고, 여기서 이제 일이었다가 갑자기 이로 튀겠지. 이렇게 이로.
그쵸.
그죠? 여기 이렇게 딱 접하니까 그 다음에 삼이겠죠.
네.
음, 그러면 삼으로 해서 쭉 가겠지. 어디까지?
영까지.
세 개, 영까지? 영 이후에도 계속 세 개인데?
아, 영도 세 개네.
계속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하다가 음, 사분의 일까지 가겠죠.
사, 사분의 일까지.
사분의 일까지 세 개에다가 사분의 일에서 두 개 되겠지?
네.
그 다음에 사분의 일보다 클 때는 다시 한 개 되겠죠.
한 개.
이렇게 되겠네.
네.
자, 지금 이게 에이치티의 그래프예요. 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 지금 에이치티에서 뭘 물어봤냐면 우, A를 기준으로 우극한에서 A를 기준으로 좌극한을 뺐을 때 그것의 절대값이 이가 되니까 얘 자체가 플러스 이가 되거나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 구하시면 되겠죠.
네.
그러면 이제 사분의 일이지. 사분의 일을 오른, 오른쪽에서 오는 것은 얼마고? 일이고, 그 다음 왼쪽에서 오는 것은 삼이니까 뺐을 때 마이너스 이 되니까 얘 합격이죠.
일이고 삼이고. 네.
그럼 이걸 만족하는 A는 일단 사분의 일이네요.
네.
그렇습니까?
네.
자, 그 다음에 이 친구 계산하면은 오른쪽에서 오는 것은 삼이고 왼쪽에서 오는 것은 일이니까 이것도 이, 얘도 합격이네요.
일이고. 네.
그럼 마이너스 십이분의 이십구 되겠네요. 다른 건 없죠. 그쵸?
네.
음, 근데 이걸 만족하는 모든 절대값 A 값의 합이 S래. 그럼 얼-, 어떻게 되는 거야? 절대값 사분의 일 더하기 절대값 이거 하는 거지.
네.
그래 안 그래?
네.
그래서 얘는 얼마가 되는 거냐면 삼분의 팔이 됩니다. 그럼 여기다 삼십을 곱하면 팔십이 되겠죠.
음, 네.
이해되십니까?
네.
그래서 이게 좀 어려운 것 같지만 이거는 그, 그렇게 막 크게 어렵진 않았고 그냥 뭐 여러 가지를 섞어놓은 문제였다.
네.
할만했죠 이거?
네.
음.